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Hey guys, welcome back. 영어회화 순간패턴 이백, 백팔십삼 번 패턴에 대한 영상 강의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뭔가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때 뭐 이래 이래 말하다가 상대방한테 뭔가 내 포인트를 찝어주고 싶을 때 있잖아요. 뭐 그러니까 내가 하려는 말은 뭐냐면은 중요한 건 말이지 문제는 말이야. 요런 느낌으로 여러분들 뭔가 좀 상대방의 주의를 환기시키면서 내가 강조하고 싶은 말을 쓰실 때가 있죠. 고를 때에 영어로 이번 패턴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The thing is that 하고 여러분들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영어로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전달되는 뉘앙스가 어떤 뉘앙스다? 내가 하려는 말은 말이지 중요한 건 말이야. 문제는 뒤에 문장이라는 거야. 이런 느낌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예문 통해서 우리 한번 같이 알아볼 건데요. 친구가 자꾸 이제 그 여름 휴가 때 이제 수영하러 가자고 이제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수영 가 이래 이래 하고 뭐, 어, 수영장 갈 거면 수영장을 가자 그래. 그리고 막 하면은 내가 이제 운동을 해야 되고 니도 내 친구니까 가야 된다고 하고 니도 운동해라 막 하는 거야. 거기에서 이제 내가 말하는 거죠. 뭐 다 좋은 말인데 the thing is that I can't swim. 중요한 거는 문제는 내가 수영을 못해, 못한다는 거야. 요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the thing is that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포인트 줄 부분을 문장으로서 표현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 예문도 바로 이해되셨죠? 바로 제 턴으로 가볼게요. 야, 알았어, 알았어. 일단 이 얘기 뭐 다 이해하고 내가 알겠는데 중요한 건 말이야. 문제는 the thing is that 내가 수영을 못해. I can't swim. 자연스럽게 합치면은요. 문제는 내가 수영을 못한다는 거지. 영어로 the thing is that I can't swim. 한 번 더. 문제는 말이야. 내가 수영을 못한다는 거라니까. 영어로 the thing is that I can't swim. The thing is that I can't swim. The thing is that I can't swim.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뭐 굉장히, 굉장히 쉬운 패턴이죠? The thing is 이렇게 해서 뭐 문제는 말이야 that 하고 뒤에 또 내가 할 말 문장으로서 표현하기, 그 대신 절로서 표현하기. 왜냐하면 that 뒤에 이제 절이 오고 있으니까 문장이 오는 거니까. 아시겠죠? 바로 또 여러분부터 넘길 건데요. 자, 주의하실 거 발음. The thing is that that은 항상 이렇게 좀 강세를 빼주시고요. I can't swim. not에 우리 무조건 강세를 넣자라고 말, 배웠죠. 많이 배웠죠. 그래서 I can't swim 보다는 I can, I can swim. 아니면 I can't T 사운드가 정확하게 발음을 해버리세요. I can't swim. 아니면은 I can't swim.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준비하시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덩어리 잘라드릴게요. 가시죠. 일단은 어, 네 말은 잘 알겠는데 문제는 말이지. 뭔데요? 내가 수영을 못해.
좋습니다. 이 덩어리 두 개 합쳐갖고 한번 문장으로 뱉어볼게요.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문제는 말이야, 어, 내가 수영을 못한다는 거야. 영어로 갑시다. 시작. The thing is that I can't swim. 한 번 더. 문제는 다 좋은데 문제는 내가 수영을 못한다는 거야. 영어로요. 시작. The thing is that I can't swim. 그럼 뭐 당연히 뭐 친구가 뭐 가르쳐 준다라거나 이런 것들이 나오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해서 첫 번째 문장 잘 소화해봤고요. 보지 말고 제 눈 보고 한번 해보세요. 대건아 다 좋은데 문제 내가 수영을 못해. 영어로 뱉어보세요. 시작. The thing is that I can't swim. 직접 잘 내뱉어 보셨죠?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예문도 잘 소화를 해봤고요. 자, 두 번째 예문도 바로 이어집니다. 조금 작죠? 자, 좀 키워드릴게요. 음. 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친구가 지금 이제 오늘 쉬, 내가 오늘 쉬는 날인데 친구가 놀러로 왔어요. 놀러로 왔는데 어제 완전 제가 좀 고, 그 야근을 심하게 했습니다. 쉬고 있는데 친구가 자꾸 나가자고 쪼릅니다. 그때 이제 제가 말하는 거죠. 알았어, 일단 다 좋은데 the thing is that I'm too tired to go out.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니, 문제는 말이야. 뭔데요? 자, too to도 나왔어요. Too 형용사, too 부정사 하면은 너무 형용사에서 to 부정사 못한다라는 거거든요. 내 지금 너무 피곤해서 못 나가겠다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뭐 외, 뭐 외식하자, 아니면 뭐 나가서 영화 한 편 보자, 아니면 뭐 바람이나 좀 코, 코에 바람 좀 넣자, 이렇게 친구 말하는 친구한테 The thing is that I'm too tired to go out. 이렇게 한번 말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건 말이야. 문제는 내가 너무 피곤해서 못 나가겠다는 거야. 이해하셨으리라 믿고 바로 제 턴 갑니다. 야, 가갖고 이것도 보고, 야, 그, 그, 새로 생긴 커피숍도 가보고, 야, 이래 해갖고 책도 보고, 야, 이래 이래 하자. 오, 좋아. 역시 human 이래 보내야지. <laughs> 문제는 말이야. The thing is that 내 지금 너무 피곤해서 못 나가겠다는 거야. I'm too tired to go out. 자연스럽게 합치면은요. 아, 다 좋은데 문제는 내 지금 너무 피곤해서 못 나가. 못 나가겠다는 거야. 영어로 The thing is that I'm too tired to go out. 한 번 더. 문제는 내가 너무 피곤해서 못 나가겠다는 거야. 영어로 The thing is that I'm too tired to go out. The thing is that I'm too tired to go out. Well, the thing is that I'm too tired to go out. 이렇게 또 제가 두 번째 예문까지 한번 잘 소화를 해봤습니다. 바로 여러분 턴 넘길 건데요. 여러분 발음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too tired 이렇게 짧게 발음하지 마시고 I'm too tired 이걸 좀 길게 발음해 주세요. 이 부분은. 그리고 반면에 뒤에는 짧게 to go out, to go out 이렇게 발음해 주신 거죠. 다시 한번 정리. I'm too tired 길게 to go out 짧게 합치면은 I'm too tired to go out 길게 짧게 길게 짧게 아시겠죠? 여러분 턴 갑니다. 덩어리부터 소화하죠.
야, 그냥 혼자 나가면 안 되나? 아, 지금 네 말도 그래 한데 어찌됐건 간에 문제는 자, 뭔데요? 내가 너무 피곤해서 못 나간다는 거야. 영어로 갑시다. 시작. 좋습니다. 자, 요거 두 개 한번 잘 버무려 갖고 한 문장으로 한번 내놔 볼까요? 갈게요. 문제는 내가 너무 피곤해서 못 나가겠다는 거야. 가이드 잡겠습니다. 시작. The thing is that I'm too tired to go out. 한 번 더. 문제는 말이지. 내가 너무 피곤해서 못 나가겠다는 거야. 영어로 가겠습니다. 시작. The thing is that I'm too tired to go out. 여러분, 덩거리만 이러면 뭐 금방 쉽게 입에서 나오죠. 자, 이번엔 자막 보지 마시고 그 어순 기억한 거 그대로 한번 입으로 기억해 봅시다. 야, 대건아, 미안한데 문제는 내가 지금 너무 피곤해 못 나가겠다는 거거든. 영어로 뱉어볼게요. 시작. The thing is that I'm too tired to go out. 한 번 더 바로 영어로 시작. The thing is that I'm too tired to go out. The thing is that I'm too tired to go out. 이렇게 <clears throat> 두 번째 예문도 잘 소화를 해보셨습니다. 너무 좋아요. 자, 계속 갑시다. Keep moving forward, everyone. 자, 세 번째 예문 뭐를 했냐면요. 일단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상황은 이런 거 한번 해보죠. 음, 친구가 무슨 되게 새로 나왔다라고 하는 뭐 좀 운동기구를 가지고 와서 저한테 사라고 지금, 어, 지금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면은 대거 네 군살만 기가 막히게 빠진다. 내 요새 안 보였지? 내 군살 빠진 거 보이지? 내 뭐 했는 줄 아나? 이거 했어. 백 퍼센트. 니 이거 안 되지? 이백 퍼센트 환불해줄게. 못 믿어? 못 믿어? 한번 믿어봐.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혹하긴 했습니다. 근데 암만 봐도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요. 근데 무조건 사래요. 설명서 같은 것도 없대. 그냥 자기가 보여주겠대. 내가 말합니다. Um, the thing is that I don't even know how to do it. 아니, 중요한 건 말이야. 문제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은 I don't even know. 심지어 나는 모른다는 겁니다. 뭐를요? How to do it. 그거 어떻게 하는지, 그거 왜 하는지조차도 나는 몰라. 왜 내보고 사라 카는 거야? 이런 느낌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사는 게 아니라도 이건 정말 다양한 거 될 것 같아요. 내가 할 줄도 모르는 거 자꾸 하라고 할 때. 그죠? 제가 제 턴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니, 다 좋은데 있잖아. 중요한 거는 The thing is that 뭔데요? 나 심지어 몰라. 그거 어떻게 하는지도. I don't even know how to do it. 자연스럽게 합치면은요. 야, 중요한 거는 난 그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른다는 거야. 영어로 The thing is that I don't even know how to do it. 한 번 더. 중요한 건 나 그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른다는 거야. 영어로요. 시작. The thing is that I don't even know how to do it. The thing is that I don't even know how to do it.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넘길 건데요. 발음적인 거 여러분, The thing is that 요거는 계속 연습 잘하고 계실 거고요. I don't even know. 난 심지어 모른다. I don't even know. 요게 지금 제가 발음하는 것처럼도 되고요. 아니면은 I don't even know. 요것도 되겠죠. 우리 don't 발음, I don't 이렇게 발음되는 거 앞에서 많이 배웠죠. 그래서 I don't even know 요거로도 한번 연습해 주시고요. 그리고 how to do it 요것도 how to do it, how to do it 빨리 발음할 때. 그래서 I don't even know how to do it, I don't even know how to do it 이렇게로도 발음 한 번씩 꼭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넘길게요. 아니 중요한 건 말이야. 뭔데요? 나 심지어 몰라 그거 어떻게 하는지도. I don't even know how to do it. 자, 합쳐서 한번 가볼까요? 아니 중요한 건 나 그거 어떻게 하는지도 심지어 모른다니까? 영어로 뱉어봅시다. 시작. The thing is that I don't even know how to do it. 한 번 더. 중요한 건 나 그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른다는 거야. 한 번만 더 뱉어주세요. 갑시다. 시작. The thing is that I don't even know how to do it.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자, 보지 말고 제 눈 보고 뱉어보시는 거예요. 야, 그걸 사기에 앞서서 중요한 건 나는 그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른다는 거야. 영어로 뱉어보세요. 시작. The thing is that I don't even know how to do it. 그렇죠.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예문도 잘 clear 하셨습니다. 여러분 좀 속상하긴 하겠다. 어이없긴 하겠다. 그죠? 자, 마지막 예문입니다. 아프면은 여러분들 주로 어떻게 하시나요? 어, what do you guys normally do when you get sick? Do you guys go see the dentist immediately or do you guys just go to a drugstore and take some medicine? 어떻게 하시나요? 어, 제가 좀 이랬습니다. 자, 이거 예문이 뭐냐면요. 중요한 건요. 사실은 the thing is that I hate to get shots. 여러분, get a shot 하게 되면은 주사를 맞다라는 표현이 돼요. Get a shot 하게 되면 주사를 맞다. 그래서 I hate, 정말 싫어한다는 겁니다. 뭐를요? To get shots. 주사 맞는 걸 정말 싫어한다라는 거예요. 아픕니다, 제가. 친구가 병원 가재요. 아이, 괜찮아. 약 먹으면 돼. 안 낫잖아, 약 먹어도. 아이, 괜찮아. 약 먹으면 돼. 왜 안 가는 건데? 아, the thing is that I hate to get shots. 주사 맞는 거 사실 나 너무 싫어한단 말이야. 이런 느낌 전달이 될 것 같거든요. 제가 한번 제 턴으로 해볼게요.
아, 병원도 좋은데 중요한 거는 말이야. The thing is that 나 엄청 싫어해 주사 맞는 거. I hate to get shots. 합치면은요. 사실 나 주사 맞는 거 엄청 싫어해. 영어로 The thing is that I hate to get shots. 중요한 건 말이야. 내가 주사 맞는 걸 엄청 싫어한다는 거야. 영어로 The thing is that I hate to get shots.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부터 넘길 거고요. The thing is that 계속 연습해 주시고 I hate to get shots. to 부정사의 강세 빼기 hate to 굳이 발음할 필요 없이 hate to, hate to 이렇게 그죠? 발음해 주시고요. I hate to get shots, get shots, shot의 강세 넣기 요것만 지켜주시면 되겠네요. 바로 여러분부터 넘기겠습니다. 덩어리부터 가시죠. 아, 사실은 말이지. 자, 중요한 건 뭔데요? 내가 엄청 싫어해 주사 맞는 거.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합쳐서 한번 가볼까요? 중요한 건 말이야. 나 주사 맞는 거 엄청 싫어한단 말이야. 영어로 뱉어볼게요. 가이드 잡을게요. 시작. The thing is that I hate to get shot. 한 번 더. 중요한 건 말이야. 나 주사 맞는 거 엄청 싫어해. 영어로 갑시다. 시작. The thing is that I hate to get shot. 자, 가이드 따라 잘 내뱉어 보셨나요? 이번엔 가이드 버려보고 가이던스 버려보고 제 눈만 보고 실제로 여러분들 싫어한다고 상상하시면서 말씀해보세요. 병원 가자. 아, 영어로 말해보세요. 시작. The thing is that I hate to get shot. 아, 한 번 더. 아이, 아프잖아. 병원 가자. 내가 태워줄게. 영어로 갑시다. 시작. 아, The thing is that I hate to get shot. 아. 이렇게 해서 마지막 예문까지 잘 소화하셨습니다. 어때요? 잘 기억에 남으셨죠? 요번 패턴. 내가 뭔가 좀 상대방한테 말할 때 문제는 말이지. 중요한 건 말이야. 사실은 말이지. 이렇게 뭔가 좀 내가 포인트를 말하고자 할 때 The thing is that 하고 여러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그 포인트를 문장으로 내뱉는 거. 거기에 대한 패턴 우리 연습을 해봤습니다. 스텝 원, 스텝 투 많이 읽어주시고요. 스텝 투는 당연히 소화를 하셔야겠죠? 푸시는 거니까. 다음 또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